진짜 너무 답답해서 강조 드릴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멸치사 출연구소의 이정원입니다. 저한테 불균형이나 체형 교정 뭐 그런 거로 이제 문의를 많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기본적으로 요거는 좀 먼저 해보시고 난 뒤에 오셨으면 하는 거예요. 일단, 코부터 정상화 시키면은 많은 문제들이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회원분이 계신데 이 회원분이 보수치료 체형 교정 카이로 플레팅 뭐 거의 안 다녀본 데가 없으시다가 저까지 이렇게 딱 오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 몸이 구제분능이래요. 그분 PT 34회만에 운동할 수 있는 몸이 됐고 몸을 키울 수 있다는 그런 희망도 가지셨거든요. 코어만 하나가 제대로 딱 잡혀도 나머지가 거의 다 해결이 된단 말이죠. 코어라는 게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버스가 막 흔들려요. 그 와중에 내가 버티고 서 있는 능력을 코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 이렇게 밀어요. 근데 밀때 이렇게 버티는 능력이 코어라고요. 음, 밀때 버티는 능력이 코어잖아요. 그거를 운동에 접목을 하면은, 벤치프레스를 할 때, 가슴이 잘 움직이려면, 나머지 부위가 고정이 돼 있어야겠죠. 근데, 만약에 코어가 한쪽이 딸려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빠져버린다고요. 코어가 한쪽으로 빠져버린다고요. 그래서, 가슴을 제대로 움직일 수 없게 되고, 한쪽이 이런 식으로 돼버린단 말이죠. 이처럼 코어가 진짜 중요하고, 모든 불균형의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레플 다운 할 때, 보통 사람들 이 어떻게 하냐면, 허리를 이렇게 뒤집어 까요? 뒤집어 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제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코어가 만약에 불균형하다? 그러면, 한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버린다고요. 돌아가 버린 상태에서 당기면 어떻게 돼요? 어깨에 그냥 박살 나는 겁니다. 코어를 자기가 센지 안 센지 확인하는 방법에, 제일 쉬운 방법은, 제 회원분들이 이제 처음 오시면은, 여기 짐볼리에 버티기를 한번 시켜봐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 실제로 이제 코어 운동도 되니까, 여기서, 엎드려 버티는 거야? 엉덩이를 낮추고 뒤꿈치를 들어가지고 체중을 실어줘서 버티는 거. 약한 코어 쪽이 익상 경갑 그러니까 날개뼈가 뜬 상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코어가 약한 쪽이 등 가슴 운동이 약하다는 거예요. 가슴 짝짝이, 뭐등 짝짝이 되게 많잖아요. 코어가 약한 쪽이 되게 짝짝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짝짝이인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제가 운동시킬 때 왼쪽이 예를 들어서 코어가 약해요. 막 몸이 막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 제가 배를 계속 두드려주거든요. 코어를 긴장하라고. 레이저 포인트를 쏘면은 거기 쳐다보게 되잖아요. 우리 몸도 두드려주면은 긴장이 되 말이에요. 그 긴장이 된 상태에서는 균형이 맞단 말이에요. 비대칭이나 불균형을 안고 있는 분들은 일단 코어부터 바로 잡는 거를 추천드리고 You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hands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Mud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Looking for change, looking for pain. Pulling a mob, pushing a train. I'll never stop, stick to a lane. Pick up the pieces and go rearrange. Uh. I'll be the best above all the rest, put me to the test. Yeah. Expect nothing less, you check as I'm chess. What's happening next? Yeah. He got the venom, a tangible weapon, no coming in second. This life is a lesson. He got a new engine from planet it's a blessing. New focus, no guessing, just bold and obsession. All in his possession, you got the retention, I'll leave an impression and take a redemption. Just kill, no discretion, your mind is a weapon. 11 11, it's time for progression. oh uh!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불퉁불통하고 다져지지 않은 땅에 건물을 세우면 무너질 확률도 높고 훨씬 위험하겠죠. 불균형이나 비대칭, 부상 이런 게 쉽게 올수 있단 말이에요. 지면을 평평하게 안정적으로 다지는 게 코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채널을 만나서 진짜 건강하고 안전하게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운동 고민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 Now, am I good enough? Now, should I get more loud till you hear the fucking sound? Oh no, I'm losing my shit again, having to fit again. Man, I'm forgetting when I used. To